그리는 과학입니다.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삼 단원 태양계예요. 오늘 그리는 과학으로 지구의 자전운동 알 수 있어요. 영상 설명에 링크된 포트폴리오 양식 이용해서 천체의 일주운동 같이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차를 타고 움직이면서 찍은 우리 학교예요. 나무들이 움직이는 게 아닌데 꼭 뒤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요? 뽀로로가 친구들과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뽀로로 버스가 먼저 도착했네요. 버스를 타고 움직이는 건 뽀로로인데 뽀로로 시선에서는 이렇게 버스 반대 방향으로 친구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이번엔 우리 지구요. 지구는 이렇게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운동을 합니다. 서에서 동으로, 위에서 보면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하는데요. 지구에 있는 우리가 달을 보면 이렇게 지구가 움직이는 반대 방향으로 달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이건 실제로 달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겉보기 운동이에요. 지구가 자전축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도는 운동을 지구의 자전이라고 하고요. 여기가 북극, 여기 자전축의 연장선 방향 아주 가까이에 북극성이 있어서 우리가 지구에서 별을 볼 때 북극성을 중심으로 별들이 회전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지구는 이렇게 서쪽에서 동쪽 방향으로 계속 돌고 있는데요. 한 바퀴 삼백육십 도를 하루 이십사 시간 동안 도니까 한 시간에 약 십오 도 정도를 회전하게 됩니다. 지구가 서쪽에서 동쪽으로 자전하기 때문에 태양을 비롯한 별이나 달과 같은 천체들이 동쪽에서 떠서 서쪽으로 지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여기 태양이 있고 우리나라 동쪽에서 서쪽으로 태양이 움직이고 있어요. 동쪽에서 서쪽으로 태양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지구 자전으로 나타나는 현상, 포트폴리오의 그림을 그리면서 살펴볼게요. 선생님이 포트폴리오 양식에 이 그림을 그려줬는데요. 여기 보라색으로 그린 부분이 바로 천구예요. 천구는 둥글게 보이는 밤 하늘을 지구의 관측자를 중심으로 한 가상의 구인데요. 쉽게 말하면 우리가 보는 우주, 하늘을 둥근 모양으로 가정해서 밤하늘의 별과 같은 천체들의 움직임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가상의 하늘이에요.
선생님은 북반구 중위도에 위치한 우리나라 관측자, 바로 우리를 중심으로 한 천구를 그렸어요. 여기가 지구고요. 여기가 적도, 북극, 남극이에요. 북극에는 북극곰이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남극에는 펭귄이 이렇게 지구 중심 방향으로 서 있고요. 여기 레고 인형이 바로 나, 우리예요. 여기가 북쪽, 여기가 남쪽이니까 여기 지구에 우리나라는 이렇게 위치하고 있겠네요. 자전축 방향에 북극성이 있고요. 지구가 이렇게 서에서 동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을 해서 지구에서 보았을 때 천구상에서 별들이 지구가 자전하는 반대 방향, 즉 동에서 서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 지구의 적도를 연장한 천구의 적도가 있고요. 천구의 적도의 별은 이렇게, 이 별은 이렇게, 이 별은 이렇게, 이 별은 이렇게, 이 별은 이렇게. 천구의 북극, 북극성 방향을 중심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도는 것처럼 보여요. 지구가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하기 때문에 별이나 태양, 달과 같은 천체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원을 그리면서 도는 것처럼 보이는 겉보기 운동을 하게 됩니다. 자전주기인 하루를 주기로 한 운동이니까 일주운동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도 천구에 이렇게 일주운동을 그려보세요. 이번엔 선생님이 가을 밤하늘에 일주운동을 표시해 볼 거예요. 여기 지구이고요. 여기가 북극 자전축이에요. 자전축의 연장선 방향에 북극성이 있고요. 지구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자전해요. 지금 밤하늘에는 아름다운 가을철 별자리가 펼쳐지는데요. 여기 북쪽 하늘에 보이는 작은 곰 자리에 별 하나, 더블유 모양의 카시오페이아 자리에 별 하나, 안드로메다 자리에 별 두 개, 페가수스 자리에 별 하나, 물고기 자리에 별 하나. 이 별들의 일주운동을 표시해 볼게요. 지구의 자전 방향과 반대로 표시하면 되겠네요. 카시오페이아 자리고요. 안드로메다 자리예요.
페가수스 자리고요. 물고기 자리예요. 작은 곰의 별들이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요. 북극곰을 중심으로 한 천구에서의 일주운동이고요. 우리가 보는 일주운동이에요. 적도의 하늘에서는 이렇게 별이 움직이네요. 북반구 중위도, 즉 우리가 보는 밤하늘 천구 부분만 볼게요. 북극성 방향을 중심으로 동에서 서로 일주운동하는 별들의 움직임은 우리가 보는 하늘에서는 이렇게 보여요. 북반구 중위도의 우리는 지평선 아래 부분의 천구는 볼 수 없고 이렇게 지평선 위쪽의 하늘만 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지도에 동서남북을 표시하고 북극성이 북쪽을 향하게 천구를 놓으면 우리나라에서 별들이 어떻게 일주운동하는지 쉽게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앞에서 그린 일주운동 그림에서 여기가 지평선이고 우리가 보는 밤하늘은 여기 위쪽 반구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이 모형과 이 그림이 연결이 될 것 같아요. 동쪽 하늘을 바라보면 이렇게 동쪽에서 별이 떠오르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일출을 보러 동해바다로 가는 거예요. 남쪽 하늘을 바라보면 이렇게 동쪽에서 서쪽으로 별이 움직이고요. 서쪽 하늘을 바라보면 이렇게 서쪽으로 별이 질 거예요. 태양도 서쪽으로 집니다. 태양이 질 때 아름다운 석양을 보고 싶으면 서해바다로 가면 돼요. 이번엔 북쪽 하늘인데요. 천구 모형에서 이렇게 북극성이 있는 쪽을 북쪽에 두면 되는데 지금 천구는 천구 바깥에서 보는 거지요. 이 키티가 저 멀리 우주에 있는 외계인이에요. 키티가 천구를 바라보았을 때 북쪽 하늘의 별은 시계 방향으로 운동하지만 우리가 보는 북쪽 하늘은 여기 지구에서 레고가 보는 하늘이에요. 그래서 지구의 우리나라 관측자, 즉 우리가 본 북쪽 하늘의 별의 움직임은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도 포트폴리오에 별들의 일주운동을 화살표로 그려보세요. 동쪽 하늘에서, 남쪽 하늘에서, 서쪽 하늘에서, 북쪽 하늘에서 하루 동안 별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표시해 보면서 천체의 일주운동 이해해 볼게요. 여기까지 지구의 자전에 의한 천체의 일주운동을 탐구해 보았습니다. 그리는 과학으로 즐겁게 과학 공부하세요. 안녕!